오늘은 피크노제놀이라는 성분에 대해 정리해드리려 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낯선 성분이지만 우리나라에 인삼이 있다면 서양에는 피크노제놀이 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해외에서는 이미 대중적으로 인지가 높은 성분인데요. 피크노제놀은 프랑스 남서 해안의 소나무 껍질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신체 내 산화작용을 억제한다고 알려진 프로시아니딘을 비롯한 다양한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약처에서도 피크노제놀의 활성산소 제거, 혈소판 응집 억제, 갱년기 여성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 기능성을 인정했죠. 피크노제놀을 섭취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갱년기 증상 개선. 피크노제놀은 ENOS 내피성 산화질소 합성 효소의 합성을 자극하여 혈압을 낮추고 대뇌의 미세순환을 개선하며 신경전달물질 생산을 증가시키는데요. 이와 같은 혈관계와 신경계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이 갱년기 증상도 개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2007년 Acta Obstetricia et Gynecologica Scandinavica에 게재된 한 논문은 피로, 두통, 불안 등 불편함을 겪는 갱년기 여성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피크노제놀을 섭취했을 때 갱년기 증상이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밝혔습니다. 둘째, 혈관 내피 기능 향상. 혈관 내피는 혈관의 내강과 맞닿는 상피 조직으로 평소에는 혈전이 생기지 않도록 하여 혈액의 흐름을 유지하다가 혈관에 상처가 생기면 응고 과정을 유발합니다. 또한 혈액에 돌아다니는 병원체와 외부 물질을 인식하는 면역 감시 역할도 하죠. 피크노제놀은 ENOS 내피성 산화질소 합성 효소를 활성화시켜 혈관 확장을 통해 혈류의 공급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NO 산화질소의 생성이 촉진됩니다. 따라서 피크노제놀을 섭취했을 때 혈관의 내피세포의 기능이 향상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2012년 European Heart Journal에는 관상동맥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피크노제놀을 섭취했을 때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담은 논문이 발표되었습니다. 셋째, 혈소판 응집 억제. 내피세포의 기능이 손상되고 NO 산화질소의 형성이 줄어들면 혈소판의 활동이 증가하면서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혈전이 심장의 관상동맥에 생기면 심근경색이 발생하고 뇌에 생기면 뇌혈전이 일어나는데요. 앞에서 언급한 피크노제놀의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는 효과로 피크노제놀 섭취 시 혈소판 활성 정상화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1999년 Thrombosis Research에 발표된 논문은 흡연에 의해 활성화된 혈소판 응집이 피크노제놀 섭취에 의해 억제되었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지금까지 피크노제놀을 섭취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점을 살펴보았습니다. 피크노제놀은 비교적 오랫동안 연구되어 왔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항혈전, 항응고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출혈 경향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